안녕하세요, 눈나무입니다. 오늘은 또 첼시를 전해드리는 시간, 첼시 이야기 시간이고요. 바로 가보자면 일단 맨로 키퍼 영입을 원한대요. 근데 또 매냥 같은 일 순위는 아니고 뭐 루닌 영입에는 관심 없고 페트로비치 거치 모른다. 그리고 스트라이커와 오른발 영입 여전히 원하고 페레이라 관심 사실 아니다. 뭐 브라질 언론에서 뭐 페레이라 관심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건 아니라는 것 같고, 가브리엘 맥 영입 마무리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해요. 키퍼 얘기를 좀 봐야 되는데 페트로비치가 생각보다 많이 별로다. 훈련에서 좀 별로여서 영입을 하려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마레스카가 기본적으로 발밑을 잘 쓰는 골키퍼를 선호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발밑이 안 좋은 사실 페트로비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산체스를 쓰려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또 영입을 한다. 그러니까 페트로비치를 나가 내보내면은 아무래도 서브 키퍼가 필요할 테니까 케파를 쓸 건 아니잖아. 산체스랑 주전 경쟁을 할 수 있는 키퍼를 찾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냥 같은 일 순위를 찾는 게 아니라잖아. 근데 루닌 영입에 관심이 없다고 해요. 뭐 루닌 나간다는 얘기 있는데 루닌이 이제 프로필상 맞지 않는다고 해. 사실 발밑이 막 좋은 키퍼는 아니니까. 뭐 그래서 그렇고요. 골키퍼에 대한 얘기는 이렇게 됐고 나중에 좀 산체스에 대한 얘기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먼 존슨인데 칠웰은 좀 증명을 해야 된다, 자기를. 지금 매각이 고려될 수 있는 선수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고추쿠를 피엘팀으로 임대 보내는 것을 우선시하는 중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좀 빅뉴스인데 스카이스포츠에서 나폴리와 루카쿠 협상 중이다. 원칙적 구두 합의엔 도달했다고 하고 사천만 유로를 원한다고 해요. 그리고 또 보면 맨로랑 존슨이랑 둘 다 비슷한 기사 돼가지고 맨로 것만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뭐 에프에이가 엔소 조사를 하면은 출전 금지 징계 있을 수 있고 벌금이나 교육 프로그램 이수할 수 있을 가능성이 좀 있다고 해요. 피파는 이미 조사를 하고 있고, 음, 엔소는 일단 첼시 전체 개인적으로 사과를 했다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노 기사인데 케파가 레알 복귀를 원한다고 해요. 호펠디 보시면 며칠 내 레알 복귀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 또 안드레이 산토스 프리시즌 이후에 스트라스부르 임대 확정이 났다고 합니다. 아까 맨로가 말했듯 로마노도 골키퍼 여전히 찾는 중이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뉴스입니다. 오늘 첼시 이야기의 메인 주제죠. 산체스는 첼시의 넘버원이 될 수 있는가, 이걸로 이제 얘기를 가져나왔는데 일단 뭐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산체스가 넘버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영입을 한다는 걸 제외하면 일단 뭐 지난 시즌에 실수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보는데 보시면은 여기 선수도 있고 여기도 선수가 한 명 있겠죠. 여기 미드필더 두 명이 있어야 되는데 미드필더가 여기 없어. 여기 공간이 완전 허벌판이잖아. 얘는 왠지 모르겠지만 엔소는 막 바깥쪽으로 까라고 하는 것 같고 갤러거는 그냥 경직되어 있고, 산체스는 기본적으로 짧은 패스를 되게 선호하는 골키퍼예요. 짧은 패스로서 후방에서 빌드업을 하는 골키퍼고 포체티노도 그거 역할을 맡겼을 거고, 근데 문제는 뭐야? 후방에 체계가 하나도 없어. 그래서 여기를 줘야 되잖아요. 지금 그냥 딱 보면은 중계화면에서 여기를 줘야 되는데 지금 갤러거랑 엔소는 엔소는 이쪽으로 빠져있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갤러거가 이쪽으로 들어가 줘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해요? 당연히 이쪽으로 주지. 그래서 줍니다. 근데 둘 다 경직되어 있으니까 이게 뺏겨요. 시급하게 만들었던 장면이죠. 근데 이게 산체스의 탓이냐? 포체티노잖아. 그러니까 너무 불안, 불안 요소가 너무 많았다. 이제 여기서 봐야 돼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측면에 쿠쿠렐라 있고요. 여기 벤, 벤추엘 있고, 이 디사시 앞으로 나와 있고, 코릴 있고요. 여기 카이세도 있습니다. 줄 데가 없어. 지금 얘는 완전히 맨마킹 되어 있고, 측면 주면은 오히려 압박이 강해지니까 주면 안 되거든. 여기? 여기 사이? 지금 안 돼요. 얘 지금 바로 붙을 거거든. 그지? 바로 붙잖아, 이쪽으로. 얘 주면은 줄 수야 있어. 근데 주면 얘가 원터치로 앞으로 완전히 넘겨버려야 되는 상황인 건데, 어, 이거를 할 수 있는 미드필더가 맞는, 맞기는 한데 너무 위험 부담이 크잖아. 이 네모에 지금 완전 이 막혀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롱킥을 시도하겠죠. 미스가 납니다. 이게 단적으로 보면 산체스의 킥 미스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자세히 파고들어 보면 선수들이 안 움직이고 경직되어 있는 것 때문에 생긴 이 팀적인 차원의 탈압박 실패죠. 음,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맞지 않나. 이제 여기서 또 보면 여기 완전 감싸져 있습니다. 여기는 절대 못 주는 구간이고, 여기도 여기로 여기 선수가 있으면서 막혀 있잖아요. 이쪽으로 주면은 롱킥 때리던가 얘 줘야 되는데 벤치를 주면 뭐야? 여기 측면 선수를 측면에 다 달라붙으면 완전히 여기 고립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산체스는 중앙을 봅니다. 왜냐면 공을 주기 싫으니까 상대한테. 근데 이게 또 패스미스로 상대한테 공을 준 거지. 여기서도 보시면은 카이세도가 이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없죠. 여기 페레이라한테 막혀 있으니까. 근데 여기 주면 뭐야? 윌리안이랑 여기 페레이라 다 들어가면서 이쪽 또 고립되는 거야. 이지선다도 아니고 선지가 없어. 서술형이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뚫어본 건데 이건 페레이라가 압박을 성실하게 하면서 뺏어냈던 장면이고, 이제 아스날전 그거죠. 여기서도 봐야 되는 게 여기 엔소 페르난데스가 있죠. 엔소가 있고 여기 코릴이 있고 여기 실바 있고 구스토 있는데, 일단 이쪽, 이쪽은 제외를 해야 됩니다. 범주상에서. 이쪽 주면 뭐야? 여기서 뺏겨. 어차피 엔소밖에 없어. 여기서 줄 수 있는 선수는. 엔소가 어떻게 해야 돼? 바로 이쪽으로 넘겨야 돼. 여기 압박이 들어가잖아. 받고 이쪽으로 넘기거나 더 전진을 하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이제 이 장면에서 딱 보이는데요. 여기서 딱 보면은 자기한테 패스 오는 거 보고 뒤를 한번 바라봅니다. 그래서 갤러거를 엔소가 봐요. 그래서 아, 이거 흘려줘가지고 갤러거한테 줘야겠다 했는데 갤러거가 안 움직입니다. 엔소가 앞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을 만들려고 했던 것 같은데 뭐 안 됐죠. 그래서 실수도 이렇게 보고, 페트로비치와의 비교 우위입니다. 페트로비치보다 그냥 더 좋아. 여기서 보시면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이거 오십 퍼센트에 수렴하는 거야. 페트로비치 지난 시즌 경기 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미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킥 앞으로 나가는 거에 정확성이 거의 없어. 그래도 숏패스는 한 평균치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세이브 봐야 되는데요. 세이브는 뭐 하위권입니다. Prevent goal 굉장히 낮죠. 그러니까 안 좋다는 거고, 세이브, 세이브도 퍼센트가 굉장히 낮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봐야 되는데 산체스 지표거든요. 산체스 지표는 뭐 이건 진짜 딱 평균에 속해 있는 거고, 패스는 롱패스가 평균치, 숏패스는 좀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줍니다. 근데 숏패스는 기본적으로 이, 이 그래프 자체가 구십사부터 백이야. 횡적으로는 의미가 별로 없어. 이 수직적인 분포가 좀 더 유의미한 지표거든요. 수직적으로 봤을 때 산체스는 평균치, 횡적으로 보면은 산체스도 사실 그렇게 엄청 낮은 게 아닌 거야. 그냥 숏패스가 이 정도나 이 정도나 사실 그렇게 유의미한 지표가 아니다라는 거지. 근데 이제 선방 보면요, 선방이 딱 평균이잖아. 페트로비치 보면요, 많이 안 좋아. 그러니까 차이가 꽤 많이 나거든요. 이게 prevent 골 자체가 엄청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기대 실점 봐야 되는데 지금 프리미어리그 골키퍼들을 쭉 나열해 놓은 거예요. 스물일곱 명인데 지금 스물여섯 번째. 좀 과장을 섞으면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로 못하는 골키퍼에 속하는 게 조르제 페트로비치다 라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팔 점 일이라는 숫자가 기대 실점에서 막은 숫자를 뺀 거거든요. 실점하는 것보다 여덟 개를 더 실점했다라는 거죠. 아무리 막 굴절골도 있고 그렇다고 해도 뭐 운이랑 상관없거든. 왜냐면 산체스도 굴절골 꽤 있었고 했는데 이거보다 높잖아. 근데 사실 산체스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한 십 몇 등 될 거예요 이게. 산체스도 평균치야. 사실 얘도 믿을 만한 골키퍼는 아니다. 그래 상대적으로 페트로비치보다 믿는다고 쳐. 근데 그렇다고 얘를 주전으로 우리가 꼭 써야 되는 골키퍼야? 그것도 아니라잖아. 일단 이걸 봐야 되는데요. 그 전에 산체스가 그냥 기본적으로 모든 수치에서 앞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웬만한 거 뭐든. 이 롱패스 시도는 페트로비치가 많이 하는 게 얘는 걷어내는 골키퍼야. 페트로비치는 걷어내는 골키퍼고 산체스는 빌드업을 하는 골키퍼이기 때문에 숏패스 시도가 아무래도 더 많을 수밖에 없죠, 산체스는. 그래서 성공률 자체는 다 이쪽이 높고 페트로비치가 경기당 클린 시트가 좀 더 많은 걸 볼 수 있긴 하네요. 산체스가 더 잘하는 건 맞거든요. 근데 페트로비치랑 상대적인 우위에서는 그래도 산체스가 위에 서겠지만 산체스를 주전 골리로 받기에도 애매한 거지. 산체스는 평균보다 살짝 낮고 페트로비치는 평균보다 좀 많이 낮고, 산체스는 그냥 중위권 골키퍼거든요. 결론이 뭐야? 얘네 말고 키퍼를 사자. 기사로 가져오진 않았는데 아이티케이 같은 곳에서 몇 명 나온 게 있어요. 뭐 불카, 바이에스 뭐 이런 골키퍼들. 마마르슈다빌리는 고려하는 골키퍼가 아니래요. 불카를 데려오는 게 아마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발밑을 좋은 키퍼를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네요. 둘 다 믿지를 못해. 이거 둘 다 어떻게 믿을 거야 이거. 산체스도 그렇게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너무 뇌절을 많이 했어요. 오늘의 결론, 키퍼를 사자고. 그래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